풀꽃, 나태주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
네. 낭독해보니까 어떠세요?
어, 처음이어서 좀 어색하고 어, 익숙한 환경도 아니어서 좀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요. 근데 이렇게 풀벌레 소리들이랑 어, 자연 안에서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어, 다음에도 오고 싶습니다.
살짝 인터뷰 하나 도와주는데 풀꽃 같은 존재가 있나요?
어, 풀꽃 같은 존재요. 음, 저는
낭독자세요.
저 외할머니가 생각나는데요. 지금은 비록 그 요양원에 계시지만 그래도 아직 되게 밝은 모습도 보이시고 음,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서 뭔가 풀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네, 낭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오늘.
감사합니다.